반갑습니다. 신살에 관한 가장 정확하고 확실하고 우리가 공부하여서 도움이 될 수 있는 고대 서적은 오직 한 권뿐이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은 오행정기거든요. 오행정기가 신살을 어떻게 보느냐, 어떤 방향성으로 신살을 가지고서 사주를 보면은 정확하게 볼 수 있는가에 관한 내용을 잘 설명한 책이라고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삼명통회나 연해자평에서도 신살에 관한 내용이 잘못된 것이라고는 할 수 없고 또한 정확하지 않다고 할 수는 없지만, 그렇지만 아주 세부적인 측면에서 가장 잘 쓴 책이 오행정기입니다. 필자도 삼명통회에 관해서는 참으로 많이 공부하고 내용을 해독하고 파봤지만 신살에 관한 내용을 다 이해할 수 없었지만, 그렇지만 오행정기를 역해하고 이해하니까 비로소 신살이 어떠한 것인가 또는 신살을 사주에 어떻게 적용시키면 되는가, 그에 관한 내용을 확실하게 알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삼명통회나 연해자평에서는 상세한 내용을 이야기하지 않았지만 오행정기에서는 아주 세밀하게 신살의 추리, 추명 과정을 설명하였다는 것입니다. 삼명통회는 유고 만민영 선생께서 명나라 중기 그 당시에 술사들이 오직 자평을 위주로 하여서 또는 자평에 가스라이팅 되어서 맹목적으로 추구하는 것을 보고서 그렇지 않다. 자평만으로 사주를 추리했을 경우에는 명어징조를 다 밝힐 수가 없다. 그래서 납음오행과 신살을 사용해서 자평법과 같이 겸해서 사주를 추리하여야지만 높은 적중률을 이룰 수 있다. 이러한 관점에서 유고 만민영 선생께서 삼명통회를 저술하였습니다. 삼명통회에 이에 관한 내용이 곳곳에 나타나 있습니다. 그런데 흔히 연해자평도 세간의 사람들은 신살의 내용이라고 오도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연해자평, 자평이잖아요. 신살을 위주로 사주를 봐야 한다는 것보다는 자평이 위주가 되어서 사주를 추리하여야 한다는 것에 관한 내용을 설명한 것이 연해자평입니다. 삼명통회는 자평만 가지고서는 사주를 추리하면은 적중률이 낮으니까 신살도 겸해서 사용하여야 한다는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고, 연해자평은 자평을 위주로 한 설명의 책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그리고 오행정기는 오직 납음오행과 신살에 관한 내용을 설명한 것입니다. 오행정기를 지난 5월 25일부터 번역하여서 지금 다 끝났는데, 오행정기에 있는 신살에 관한 내용을 주체로 하여서 삼명통회 연해자평에 실려있는 신살들을 가져와서 오행정기에 취합하여서 신살총람이라는 책을 하나 만들고자 합니다. 그리고 정리해 나가면서 특별하게 좋은 내용이나 꼭 많은 사람들이 알았으면 하는 내용을 영상으로 녹화하여서 필자의 삼명명리 유튜브 채널에 계속 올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오행정기가 어떠한 것이고 또 신살의 내용들이 고대의 어느 책에 어떻게 실려 있는 것에 관한 내용들을 이야기하고자 하고, 다음부터는 오행정기에 있는 글들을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설명할 예정에 있습니다. 필자가 신살총람을 집필하면서 처음에 머리글에 올린 내용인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대에서부터 신살에 관해서 전해 내려온 납득할 만한 이론이 그 없다시피 하였는데, 삼명통회에서 신살을 어느 정도 이해한 다음 오행정기를 읽게 되니 비로소 신살의 이치와 운을 적용하는 기법을 그래도 많이 깨닫게 되어서 신살총람이라는 본서를 집필하게 되었다. 고서는 가설일 수밖에 없다. 현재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하는데, 명리를 그래도 반 이상을 깨우쳐 세간의 많은 사람들의 명을 적용시켜 납득할 만한 결과를 가지고 책을 저술하여야 하는데, 세상의 많은 책들을 설렵했지만 이에 미치는 책은 없었다. 그러다 보면은 공부를 하는 과정에서 그 내용을 기록한 것에 불과한 책들 뿐이었다. 사실 그렇습니다. 시중에 있는 책들은 자기가 이론을 확실하게 공부하고 난 후에 많은 사주들을 추리하여서 어떠한 자기 나름대로 정확한 답을 얻은 후에 책을 쓴 것이 아니고, 아무 능력도 지식도 없는 사람이 그냥 한 권의 어떤 책을 공부하면서 마치 자기가 도를 튼 사람이라는 생각만 갖고서는 책을 쓴 것이 그 전부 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등학교 실력 정도밖에 되지 않는 사람이 박사급에서 써야 할 책들을 쓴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책들이 현재 시중에 있는 책들의 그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그렇지만 100% 그렇지는 않죠. 그거 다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러하니 시중의 책들은 가설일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야 할 것이고, 그래서 임상이 되지 않는 그러한 책들이니까 가설일 수밖에 없죠. 필자가 쓰고 있는 신살총람 오행정기를 기초로 하여서 저술하고 있는 신살총람도 마찬가지로 가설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이 필히 신살총람에 있는 내용을 사주에 적용시켜서 적중한 것만 사용하여야 할 것입니다. 그렇지만 또 필자가 그래도 많은 구결을 실제 임상하여 보니 적중되는 것들은 또한 매우 많았습니다. 그러니 독자들께서는 필히 실제 사주에 적용시켜서 답을 얻으시기 바라는 바입니다. 아마도 실제 사주에 적용시켜 적중되는 이론은 책으로 펴서 세상에 내놓는 일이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자기가 깨우친 비법을 그 내용들을 책으로 집필하여서 과연 세상에 공개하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그렇지만 여러분, 필자는 많은 내용들을 공개했습니다. 그렇지만 그렇다고 또한 100% 다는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할 수가 없습니다. 또 글을 보면은 그래서 꼭 명리를 가지고 호구지책으로 삼으려는 독자는 스승을 찾아서 가르침을 받는 것이 또한 자신의 이롭고 빠른 시간에 비법을 얻을 수 있지 않나 합니다. 삼명통회는 저술 당시가 중국 명나라 중기점인데 유고 선생께서 자평에 가스라이팅 되어 있는 당시의 선비들을 깨우치기 위해서 저술한 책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또 자평만 가지고 병의 이치를 다 할 수 없다. 그러니 필히 삼명법도 병행하여 명을 추리하여야 좋은 결과를 얻는다라고 삼명통회에 곳곳에 설명하였습니다. 세상의 구성은 반드시 음과 양으로 형성되어 있다. 음양의 조화가 성립되지 않는 곳은 실체가 없는 공간일 뿐이다. 허공일 뿐이죠. 이러한 고로 사주를 볼 때도 일만 가지고 명을 정확하게 판단할 수 없는 것이다. 연월은 양이고 일질은 음이다. 음양이 조화된 것이 또한 사주일 수밖에 없다. 이러한 맥락에서 근본인 연과 주체인 일을 병행하여 병을 추리하여야 하는 것이 자연의 이치일 뿐일 것이다. 그래서 보는 연으로 근본은 연이 되고 이 연은 신살과 납음오행이 주체가 되고 주는 주인은 일로서 이런 오행과 십성을 주체로 하여 명을 추리하면 맞지 않는 것이 없을 것이다. 신살을 업신여기는 자는 모두 와서 오행정기를 읽고 적용시켜보고 그렇고 난 후에 신살이 필요 없다고 설레발을 떨어라.